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필수!
일꾼 좀.
무사히 여기까지 오셔서 다행입니다. 전 벌써 며칠째 이 공허 분쇄자들을 상대하는 중입니다. 많은 병사들이 목숨을 잃었죠. 이 상태로는 제 기지가 오래 못 버팁니다. 요새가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저 공허 분쇄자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지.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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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맙소사, 대군주를 더 생성해. 대군주. 더 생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무슨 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무슨 일? 계속하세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저그를 발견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가뿐하게 박멸해. 동맹의 의지에 보호를 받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팔다리 우습게 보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목표는 곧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내 구조물이 너보다 잘 싸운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변이 완료. 아,
처리해야 할 균열이 하나가 아니군요. 준비되셨길 바랍니다.
붙여야 하지 않겠어?
네. 건설로봇.
광물이 모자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지금까지 내 나의 사원의 원숭이 즐길 준비가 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변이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예, 대장.
인구수가 막혔어. 대군주를 더 만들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고수로 변이.
뭔 일 있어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이, 깜짝이야. 가자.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예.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아, 예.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없어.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후방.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마음대로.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아하, 이거 아주 재미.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적과 교전 중이야. AP 블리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변이 완료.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그렇게 하죠. 계속하세요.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감지가 필요하다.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마음대로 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뭔 일 있어요? 네, 예, 예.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하, 적들에게 감히 탈다림을 공격할 배짱이 있는지 보자.
계속하세요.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야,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변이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대천사가 어디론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격하기 전까진 10중 8구 자가 수리를 할 겁니다.
고수로 변이.
무슨 일이죠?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는 날 지켜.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네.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우리 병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뭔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무슨 일이죠? 예, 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어선을 형성하겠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걸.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바로 그거지 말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걸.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1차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